Juvelook. Belotero.
필러 시술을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 설명할 부위는 앞볼 쪽, 눈 위쪽에 꺼진 분들이 있어요. 조금 난이도가 있는 부위인데 이 부분이 꺼져 있으면 굉장히 나이 들어 보이는데 자연스럽게 채우면 굉장히 좀 어려지는 그런 부위고, 양도 적게 들어가면서 아주 효과적인 부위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코가 수술을 한 코인데 성형수술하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서 이 보형물이나 이런 게 이제 밑으로 내려오는 케이스들이 많이 있어요. 콧부리가 좀 들어가면서 코가 짧아지는 그런 느낌이 나게 되거든요. 일반적으로 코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는 코 필러를 잘 이제 위험하다고 해서 안 하려고 하는데, 이런 부위는 이제 필러로도 가볍게 손을 좀 볼 수 있는 부위예요. 이렇게 안전하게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조금 할 수 있고, 지난번에 눈밑코랑도 살짝 하긴 했는데 오늘도 조금 더 살짝 할 겁니다. 그리고 옆볼 쪽, 그리고 입가 쪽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굉장히 좀 노하우가 필요한 부위예요. 입가 쪽 필러는 정형화된 시술법이 완전히 확립이 안 된 부위입니다. 이거는 의사마다 노하우가 많이 갈리는 부위고, 저는 이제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try를 해서 저만의 시술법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잖아요. 요 처지는 거는 원인이 여러 가지인데 뭐 필러로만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내려와 있는 부위는 좀 올려주기도 해야 되고, 요 안쪽에 들어간 부분은 좀 더 채워주기도 해야 되고, 복합적으로 좀 치료해야 되는 부위이긴 하고요. 뭐 울세라라던가 이런 거 필러도 뭐 이 안쪽에 꺼진 부분 아니라 바깥쪽도 같이 채워서 교정을 해줘야 되는 좀 부위이긴 한데요. 쥬베룩을 이용해서 조금 교정하는 방법을 하겠습니다. 필러 시술이라는 거는 그냥 단순히 꺼진 게 있으면 채우고 뭐 없는 걸 만들고 이렇게 하는 시술은 초보 단계의 시술이고요. 정말 기본적인 겁니다. 그게 안 돼 있는 의사도 물론 많죠. 그렇지만 이제 당연히 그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돼 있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 레벨은 미적인 감각 그리고 디자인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미술이나 예술 쪽인 거죠. 그래서 뭐 저는 이제 그런 쪽을
대학원에서 좀 공부를 좀 했어요. 그래서 시술을 단순히 그냥 꺼진 부분만 채우는 게 아니라
사람 얼굴에서 부족한 부분이라던가 최대한 고려해서 그리고 자연스럽게 하는 시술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이렇게 채운다 하더라도 이거를 아래쪽에서 위로 갈 것이냐 위에서부터 아래로 갈 것이냐, 이런 것들이 사실은 형태를 많이 바꾸기 때문에 어디를 어떻게 어디서부터 채울 것이냐 이런 디자인하는 게 사실은 되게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제품, 어떤 제품 쓸 거냐도 되게 중요한데, 제품은 시대별로 트렌드도 좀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걸 떠나서 부위별로 어떤 제품이 안전하고 효과적인지는 시술하는 사람의 노하우와 직결되는 거죠. 주로 이제 독일제인 뭐 벨로테로라든가 뭐 미국 필러 중에 이제 쥬베덤이 가장 잘 알려지는 제품들인데, 이런 제품을 그대로 사용하는 방법도 있고 그 제품 라인이 딱 맞지 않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약간의 물성 조절이나 이런 걸 통해서 필러 자체를 조금 변화시켜서 그 사람한테 맞게 주입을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런 것도 일종의 노하우고 그 병원의 시술 수준입니다.
최근의 트렌드는 예전에 수술로만 가능했던 것들이 이제 필러나 이런 부스터 시술로 많이 가능해졌다고 보시면 되고, 수술을 한번 시술하면 돌이키기 어렵잖아요. 근데 이제 필러 시술은 본인이 만약 원치 않는다 그러면 또 녹이는 효소 주사가 있어서 원상복구를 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수술에 비해서. 필러가 이제 한번 해놓으면 안 녹고 평생 간다고 그렇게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필러는 시술한 사람이 녹이면 반드시 100% 녹일 수 있습니다. 저한테 필러를 맞았는데 다른 병원에 가서 녹이려고 하면 녹이는 의사는 어디 주입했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제대로 못 녹이는 거죠. 이제 그런 케이스들이 있어서 안 녹는다는 그런 괴담이 있는데, 필러는 녹이는 효소 주사가 있고 완전히 100% 정상 복원을 시킬 수 있습니다. 굉장히 장점이죠.